폭력이나 방화, 도둑질, 거짓말, 가출 등과 같은 난폭하거나 무책임한 행동을 반복하는 것으로서 타인의 기본적 권리를 침해하거나 나이에 적합한 사회적 규범을 위반하는 행동을 지속하는 것과 관련된 장애를 말합니다. 또한 타인의 재산에 대해서 고의적인 파괴가 두드러지는데 이처럼 별 가책 없이 규범을 일탈하여서 무고한 대상에 대해서 다양한 형태로 공격성이나 파괴성 혹은 위해성을 지속적으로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그리고 자신이 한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거나 후회하지 않으며 흔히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이들의 문제 행동에 대한 처벌은 그런 행동을 감소시키기보다는 오히려 반항심과 분노를 증가시켜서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흔히 가정이나 학교에서 비행을 일삼는 문제아로 여겨집니다. 일반적인 사춘기 반항은 주로 친하고 만만한 사람들, 특히 가정 내에서 가족들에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것, 부모님이나 선생님같이 마땅히 공경해야 된다고 믿어왔던 권위 있는 어른들에 대한 그런 반항의 형태로 곧잘 표출됩니다. 음. 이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발달에 따른 정상적인 과정으로서 시기적으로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분비되고 뇌가 변하면서 잠정적인 정서적 불안정 상태가 되는 것이므로 어느 정점을 지나면 다시 보다 원숙한 성품으로 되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음. 반면 품행장애는 행동의 파탄 정도가 그보다 훨씬 심각해서 음. 반사회성과 공격성, 파괴성, 그리고 위해성이 뚜렷이 드러납니다. 음. 즉 일반적인 사춘기 반항에 비해서 그 일탈 정도가 더욱 대담하고 잔인하며 지속적이고 이에 대한 반성의 기미나 개선의 의지가 약한 것이 특징입니다.
음.
어, 품행장애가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나 알코올 의존이 있는 부모의 자녀에게서 더 빈번하게 발생한다는 사실이 음. 유전적 소인의 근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음.
또 가족 환경적 요인은 부모의 양육 태도나 가정 환경과 관련되는데 부모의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양육 태도 음. 또는 무관심하고 방임적인 양육 태도는 모두 품행장애를 촉발할 수 있는 어, 그런 요인이 됩니다. 또한 부모의 이혼이나 재혼, 양육자의 변화와 같은 가족 구조의 변화, 부모의 불화, 가정폭력, 아동학대, 결손가정, 네 명 이상의 많은 형제수와 같은 가족 내 스트레스, 그리고 부모의 정신장애나 알코올 사용장애, 범죄 성향 등은 품행장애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혈중 세로토닌 수준이 높은 경우나 성호르몬의 이상, 전두엽 활성화 차이, 그 밖에 뇌기능 장애나 손상과 같은 기질적 문제 등이 품행장애의 원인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상황에 맞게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게 하는 뇌 영역인 복내측 전전두엽과 충동을 억제하고 행동의 결과를 내다보게 하는 뇌 영역인 안와 전전두엽의 손상이 되었을 경우에 만족 지연 능력이 결핍되어서 사회적 규칙을 위반했을 때 뒤따르는 처벌을 생각하지 못하고 현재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충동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품행장애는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연관돼서 발병합니다. 그렇기에 여러 요인을 다각적으로 살펴서 통합치료에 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므로 부모나 가족 환경, 학교, 사회 환경 등의 위험 인자를 미리 파악해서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고, 어, 문제 행동이 보이기 시작한 경우에는 되도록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부모가 품행장애 아동에 대해서 실망과 분노를 느껴서 비난과 처벌을 가하면은 아동은 어, 부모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저항과 반발을 하며 문제 행동이 악화될 수 있는데, 우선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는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고 아이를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공감하며 듣도록 하고, 어, 필요한 경우 문제 해결을 위한 의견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아이의 생각은 어떠한지 물어보며 대화를 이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네.